십자가의 능력, 부활의 증인. 마태복음 27장 54절, 28장 1절부터 10절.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형을 집행한 로마 병사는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매달렸던 한 강도도 구원을 얻고 낙원을 약속받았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빛 아래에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분이 누구신지 온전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바랍니까? 부활의 소식은 고난의 현장에 있던 이들에게 가장 빨리 전해졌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 곧 십자가를 묵상하며 그 길을 따르는 자가 가장 먼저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 자리를 지켰던 자들은 예수님을 사랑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jesus을 만나고 jesus의 사랑을 경험함으로써 인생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귀신 들렸던 여인이고, 다른 마리아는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 혹은 나사로의 누이, 혹은 그들만큼 jesus의 극진한 사랑과 긍휼을 경험했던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곁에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활 소식을 가장 먼저 듣고 부활을 목격했습니다. 부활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했습니다. 그들은 jesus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습니다. 부활하신 jesus을 꼭 붙들고 있던 여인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오래도록 주님과 함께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주님은 가라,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부활 소식을 들은 자들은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주님이 살아나셨음을, 지금도 살아계심을 증거해야 합니다. 마치 jesus이 죽으신 것처럼 여전히 왕의 자리에 앉아있는 자들, 스스로 변화된 삶을 살고자 애쓰는 이들에게 주님이 살아계심을 전하십시오. jesus은 부활하셨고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며 깨닫게 하시고 매 순간 인도하십니다. 나는 jesus의 부활을 믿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믿습니까? 날마다 내 삶을 이끄시는 부활의 주님을 경험합니까?